이거는 레고로 만든 그 카구팔 비슷하게 만든 그 장총이고요. 장전은 볼트 액션 장전 방식이고, 이렇게 위로 올리고서 뒤로 제끼면은 딱 걸리는데, 그 걸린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방아쇠를 누르고 조금 더 뒤로 당기고 앞으로 넣어주기 전에 이 아무, 아무런 총알이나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, 잠깐만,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흔들어주면은 들어갔고, 이제 이걸 다시 발사하기 위해서 앞으로, 앞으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해주면은 발사할 준비가 됐고, 발사를 하면은 이렇게 발사가 돼요. 파워는 세지 않아요. 끝.